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 종목 맥점에서 잡아드리는 광수입니다. 자, 제가 오늘도 대한전선 가져왔는데요. 자, 오늘도 윗꼬리를 남겼지만요, 종가까지 거의 2만원 가까운 가격대까지 5% 정도 올라오면서 오늘자 마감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드디어 매물 소화 구간이 끝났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현재 애프터마켓에서 거래가 진행 중인데 약 2만원 20원 앞두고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자, 이제 2만원을 넘어서는 제가 말씀드린 1차 목표가인 3만원까지 단번에 급등 랠리가 나올 수 있는, 자, 상승에 가속화되는 구간에 돌입을 해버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대한전선 수급 먼저 좀 분석을 해볼게요. 자, 최근 들어서 한 달 누적치를 보면요. 자, 개인들은 매도세, 외국인과 기관은 순매수세를 최근 한 달의 모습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자, 최근에는 또 보시면, 자, 금융투자, 투신, 그리고 연기금까지 요런 기관계들이 들어오는 모습이 확인되고요. 자, 투신은 투자를 굉장히 잘합니다. 투신의 수급이 굉장히 중요하고, 외국인은 최근에 3거래일 연속 매도를 했지만요, 그 매도의 수량 금액이 크지 않고요. 자, 이런 수급들을 분석해보니까 대한전선의 급격한 장대 양봉 이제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장대 양봉이 나오는 걸 원하시면요, 자, 댓글에 장대 양봉이라고 한 번씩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드릴게요. 자, 대한전선으로 우리가 수익 내기 정말 힘들죠. 상승이 나오면요 금방 뱉어버리고, 상승이 나오면 금방 뱉어버리고, 오늘도 자, 이제 드디어 장대 양봉이 있으면서 쭉쭉 가겠구나 했는데 바로 이렇게 쏟아내버리면서 개인들의 모든 기대감을 없애면서, 자, 시간이 지나고 보니 모든 구간이 상승의 구간이었고 저점을 계속해서 올려가면 더 오늘도 2만원에 이렇게 주차를 시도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현재는 거래량이 굉장히 적은데요. 앞전에 거래량이 많이 나왔던 구간에 이렇게 주차를 시켰는데 거래량이 없다는 건 여기는 이제 세력들이 올려놓고 이제 장대 양봉이 나올 수도 있겠다 싶은 지점까지 이렇게 올려놓는 거죠. 자, 제가 공부방에도 이렇게 차트를 올려드리면서, 자, 드디어 빼꼼 차트가 나왔구나, 이제 상승의 신호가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특급 임박 땅땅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우리가 기대하던 장대 양봉이 이렇게 나올 수 있겠습니다.
거래량도 빵빵 터지면서요. 자, 다른 전력기기 그리고 전선 관련주들이 자, 일봉을 보시면요, 엄청난 상승세를 보이면서 신고가를 지속적으로 경신시키고 있죠. 자, 효성중공업, LS일렉트릭, 그리고 LX에코에너지, 뭐 산일전기 할 것 없이 모두 신고가를 경신 중인데, 자, 대한전선은요, 그동안 매집만 했지 크게 오른 게 없습니다. 여기서 요만큼 올랐다고 요게 고점이 아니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 박스를 돌파하고 현재 종가 기준 약 7%밖에 오르지 않았고요. 자, 주봉을 또 크게 잠깐 볼게요. 자, 보시면 자, 요렇게 박스 구간이 형성이 되는데, 자, 오늘도 요렇게 박스의 상단에 부딪혀서 살짝 꼬리가 남겼지만 주봉 캔들로 보면요, 자, 20주선 이평선까지 수렴을 하고 단기 5일선, 5주선의 이동평균선을 요렇게 이격도를 벌려가면서 상승을 요런 식으로 요렇게 캔들을 만든다는 것은 자, 매물 소화가 끝났다는 거고요. 여기서는 반드시 요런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앞전에 매물대 박스의 고점 구간을 돌파하는 대시세가 이렇게 나올 것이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1차 목표가까지 현재 구간에서 들고 간다면요, 약 50%의 우리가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겠죠. 공부방에서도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대한전선의 차트를 띄워놓고 요 구간 박스의 상단을 뚫으면 어디까지 갈지 나는 모른다. 자, 이거를 뚫는다는 건 엄청난 개인들의 물렸던 자리에 모두 수익 구간을 주면서 올린 것이기 때문에 자, 세력들이 맘만 먹으면요, 여기까지 올릴 수도 있겠고요. 3만원에서 잠깐 쉬어가다가 자, 여기도 돌파하는 대시세도 나올 수 있겠죠. 그거는 실시간 흐름 보면서 판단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일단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못해도 3만원까지는 엄청나게 쉬운 수익 구간이다. 요렇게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오픈AI가 이런 말을 했는데요. 자, 전기는 새로운 석유다. AI 경쟁 승리의 필수 자원이다. 그러면서 자, 새로운 에너지 시설에 대한 과감한 투자가 필요하다고 계속적으로 주장을 한다는 건 그만큼 전기, 전력에 대한 수요가 늘어남에서 따라서 다른 에너지 시설, 뭐 수소도 있겠고요, 태양광도 있겠죠. 요런 것들까지 싸그리 다 전력 수요를 만들어내는 에너지원으로 빨리빨리 투자를 하고 우리가 그 전력을 데이터 센터에 사용을 해야 된다. 요거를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큰 그림을 살핀다면요, 요런 핵심 종목을 매수하고 엉덩이 깔고 앉아 있으면 자, 세력 형님들이 여기까지 올려주겠죠. 여기까지 올려줄 수도 있고요. 우리는 요런 쉬운 수익 구간을 항상 취해서 우리는 투자를 어렵게 할 필요가 없고요. 항상 쉬운 구간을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에 들어가셔서 수익만 내시면 된다. 정말 간단하죠? 자, 제가 대한전선도 오늘자 19,400원 오전 8시 28분에 자, 광수의 인생을 걸었다, 이렇게 제가 써드렸죠. 그만큼 대한전선에 상승이 나올 확률은 굉장히 높고요. 상승할 확률은 높고 하락할 확률은 굉장히 적은 완전한 손익비의 구간이 바로 대한전선의 현재 구간이고요. 자, 요 구간에서 이제 우리가 매수를 만약에 못했다고 가정을 하면요, 이제 요런 급등이 나온다면 자, 개인분들은 여기 고점일까봐 절대 따라 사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맥점에서 말씀드릴 때 매수를 해놓고 엉덩이 깔고 앉으셔야겠죠. 반드시 이렇게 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제가 대한전선을요 12일 전부터 찍어드리면서 개미털기 종료, 미친 상승 시작이라고 12일 전부터 이렇게 영상 찍어드렸죠. 이틀 전, 4일 전, 그리고 오늘 10시간 전에도 이렇게 윗꼬리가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지에 대한 공부방에도 말씀드리면서 자, 광수의 인생을 걸어라, 대박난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강조드렸죠. 제가 강조드리는 이유가 하나밖에 없겠죠. 무조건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이고요. 꼭 제 영상이 올라오면 영상을 꼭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자, 댓글도 달아주시면서 대한전선의 목표가까지 우리는 끌고 가야겠죠. 자, 저 광수를 믿고 대한전선을 목표가까지 끌고 가실 분들은요, 제가 운영하는 100% 무료 공부방에 입장하셔서 자, 저와 함께 하시길 추천드리고요. 자, 010-8346-2138로 문자로 1번만 전송하시면 누구나 저랑 같이 핵심적인 종목군 계속 매수하면서 우리는 복리 수익을 누려갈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강조드리는 종목이 정말 몇 개 없는데요. 요런 것들은 반드시 시세 초입이기 때문에 우리가 꼭 담아두셔야 된다. 이렇게 강조드리고, 공부방 입장하실 분들은요, 제가 무료로 운영 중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요런 신호들 꼭 챙기셔서 공부방을 활용하셔서 무료로 대세 상승기에 핵심적인 종목군으로서 우리는 큰 수익을 챙겨야겠죠. 주식을 어렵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만 잘 따라오면요, 정말 큰 수익 챙겨갈 수 있으니까요. 자, 신청하실 분들 미리미리 여기 있는 번호로 숫자 1번만 전송하시면 제가 링크 전달 드리겠습니다. 그거 클릭하고 입장하시면 되고요. 자, 제가 공부방에 미리미리 잡아드렸던 효성중공업 어떻습니까? 자, 25만원, 28만원, 49만 5천원, 50만원, 52만원, 무려 150만원대에도 제가 공부방에 늦게 늦게 들어오신 분들까지 다 챙겨드리면서 자, 엄청난 대시세 현재 얼마입니까? 자, 무려 190만원이고요. 최고가는 196만 7천원까지 올랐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마지막 요 박스를 돌파할 때 항상 맥점이 나오는데요. 요런 구간에서만 우리가 진입을 해도 요런 구간에서 엉덩이를 깔고 앉아서 세워라 내워라 기다리시기만 하시면 요런 3배의 수익률을 우리는 크게 어렵지 않게 챙겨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부방 잘 활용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현재 원전 대장주인 두산에너빌리티가 오늘도 강한 장대 양봉을 뽑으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그동안 매도세를 보이다가 자, 매수세로 전환을 하면서 프로그램 순 매수세까지 쓸어 담고 있죠. 그러면서 앞전에 고점 라인대를 오늘 갱신하면서 자, 5일선과 11선을 크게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간다는 것은요. 자, 정말 강한 종목들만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좀 약한 종목은요, 21선까지 눌렸다가 여기서 이렇게 비비다가 반등을 하고 앞전을 바로 돌파하지 못하고 추가적인 상승을 하다가 뒤늦게 가는데, 자, 두산 에너빌리티 같이 요런 대장은요, 아무리 시가총액이 무거워도 이렇게 추세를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서 바로바로 반응이 오는 특급 종목이죠. 자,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시가총액 100조를 갈 수 있다 예언을 땅땅 해드렸죠. 자, 두산에너빌리티 현재 시가총액 얼마입니까? 자, 55조입니다. 참고하시고요. 100조가 가면 얼마나 큰 폭의 수익률을 우리는 챙겨갈 수 있을 것인가 한번 계산해 보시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대한전선 원전이 가면요, HVDC도 필요하고요. 원전이 간다는 건 전력 수요가 폭증한다는 소리. 그렇다면 대한전선은 당연한 수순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구조적인 이런 핵심 포인트 꼭 알아가시고요. 자, 대한전선 절대 털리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자, 1차 목표가인 일단 3만원 부근까지는 그냥 매수하셨으면 우리는 기다리면 알아서 목적지에 도착을 하게 된다. 한숨 주무셔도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대한전선 영상 지속적으로 촬영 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종목 맥점에서 잡아드리는 광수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주도주를 시세 초입에서 저점 매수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오늘 말씀드릴 텐데요. 반드시 집중하셔서 요 포인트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첫째, 거래량을 주목하라. 갑자기 없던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가 나오는 종목을 우리가 관심 종목으로 넣어야 되는데요.
자, 기관과 외국인이 갑자기 동시에 순매수세를 보이는 종목, 갑자기 매집을 시작을 하는 거죠. 요런 포인트. 자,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5월 12일이죠. 두산에너빌리티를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자, 여기 네모친 구간입니다. 해당 구간 보시면, 자, 5월 12일자죠. 3만원이 살짝 고가 기준 넘은 요 라인대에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집중하세요. 자, 그동안에 거래량이 없다가 조금씩 거래량이 늘어나는 모습 보이시죠? 그러면서 저점 구간이 지속적으로 꾸준히 올라가는 모습 확인되실 텐데요. 자, 요 구간이 중요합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가 그동안에 없던 거래량 증가와 함께 특정한 저항 라인대를 만든 모습 보이시죠? 그러다가 개미털기가 한번 나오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제가 표시를 한 구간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모인 흐름 보이시죠? 그리고 요 저항 라인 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요 구간대는 저항 라인이 되겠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요렇게 캔들이 올라가면서 5일 이동평균선, 10일 이동평균선에서 지지세가 나오면서 하락이 약해진 모습 보이시죠? 여기 앞전에는 V자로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을 하다가 올라왔는데 이 저항 라인 부근에서 강력한 누군가가 매수를 하는 흐름으로서 요렇게 캔들이 버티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 구간인데요. 제가 요런 흐름을 포착을 하고 요렇게 5일선에 올라타는 흐름, 강력한 이제 매수세가 유입이 된 걸 포착을 하고 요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동안 없던 거래량, 그 다음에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요렇게 강하게 버티는 흐름, 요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자, 여기 또 보시면, 자, 해당 저항 구간에서 수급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날짜 보시면 4월 25일부터 약 제가 추천드린 5월 12일까지 한번 보시면, 자, 여기입니다. 요 구간이죠. 자, 여기 보시면 기관과 외국인이 꾸준한 양매수세, 순매수세 이렇게 매집 흐름 보이시죠? 개인들은 다 매도하는 흐름, 요런 구간에서 버틴다. 잘 버티고 올라가려고 한다. 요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집중하시고요. 캔들을 주목하자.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하락하지 않고 버틴다. 조금 전 두산 에너빌리티 흐름도 동일했었죠. 자, 또 보시면, 자, 다음 종목은 한화오션입니다. 제가 24년도 12월 23일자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12월 23일 DS 미친 특급 시그니처 추천주 한화오션 보이시죠? 자, 해당 라인 요 구간입니다. 확대해 볼게요. 요 구간이죠. 자, 요 구간 보시면 그동안 거래량이 굉장히 약했다가 갑자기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요렇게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진 라인까지 요렇게 올라온 모습 보이시죠? 조금 더 확대해보면요. 자, 요렇게 저항 구간이 있고 엄청난 거래량, 그리고 동일하게 개미털기가 나오고, 자, 여기 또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동평균선이 요렇게 모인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요렇게 노란색 5일선 그리고 11선 요렇게 단기 이평선에 올라타는 모습 확인됩니다. 자, 저는 여기 보시면 12월 23일자로 고가 기준이 36,150원이네요. 자, 해당 구간에 추천드려서 240%가량의 폭발적인 수익을 드렸는데요. 자, 이 종목이 보시면 이런 식으로 폭발적인 시세가 나오는 게 보이시죠? 자, 쭉쭉 갑니다. 더 크게 볼게요. 자, 요렇게 엄청난 대시세를 시세 초입에 잡는 방법입니다. 요렇게 240%의 엄청난 수익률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집중 끝까지 하시고요. 이평선을 반드시 주목해라. 여러 가지 이평선을 요렇게 모아가는 구간, 선정리를 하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이평선을 수렴을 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단기 이평선에 올라탄다. 갑자기 단기 이평선에 올라타는 흐름이 나온다면 주목하셔야겠죠. 자, 다음 종목은 HJ중공업인데요. 제가 요 구간에 추천을 드려서 한 달 반 만에 250% 3배가 넘는 수익률 선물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7월 28일자로 무료 추천주 HJ중공업 오전 8시 반에 드렸었죠. 자, HJ중공업 차트 잠깐 보시면 거래량이 아예 없던 소외 종목인데 갑자기 바닥 구간에서부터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 보이시나요? 세력의 매집이 시작된 걸 먼저 확인할 수 있고요. 갑자기 거래량이 증가하는 종목이 발견되면 일단 관심 종목에 넣어두세요. 자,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1차 시세가 한번 나왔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던 구간 보이시죠? 요게 이제 추가적인 저항 라인으로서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자, 요 구간에도 저항을 한번 받는 모습 보이시죠? 근데 또 보시면 요 구간에서 저점을 살짝 깨지만 V자로 바로 말아 올리는 세력이 확인이 되는 모습이 나오고, 그 중간에 보시면 자, 요렇게 단기 박스권이 만들어진 모습 보이실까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보면 큰 박스권이 생긴 거죠. 이해가 좀 되시죠? 자, 여기서 확대를 해보면 그동안 저항을 한 번, 두 번, 세 번 받았던 단기 박스권 저항 라인을 갭상승을 시작하면서 요날부터 요렇게 5거래일 동안 5일선의 지지를 받는 거 보이시죠? 여기 주황색 선은 11선인데요. 아래 꼬리로 살짝 찍고 바로 반등하는 요런 흐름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보시면, 자, 제가 색깔을 다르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요렇게 모든 이동평균선이 수렴한 모습 보이시죠? 요렇게 선정리를 한번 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 종목이 제가 요날 추천드려서 250%의 수익이 난 종목인데요. 자, 쭉쭉 보시면 요런 식으로 엄청난 시세가 나온 종목입니다. 자, 저는 또 8월 28일자로 HJ중공업을 추가적으로 두 번 추천드렸는데요. 자, 해당 라인은 자, 다시 한번 2차 상승 랠리가 나오는 요 구간이죠. 고가 기준 15,500원 정도 되네요. 자, 이만큼 제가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매수 포인트 기억하시고, 자, 반복하면 처음엔 다 어렵죠. 근데 항상 주식시장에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연습하시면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영상 보시면서 이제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세 가지 포인트 최대한 쉽게 설명드렸다고 했는데 이해가 조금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주도주 핵심 매수 방법, 저점에서 매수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자, 물고기 잡는 방법도 좋지만 아직은 살짝 이해가 안 되고 아리까리하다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자, 광수야, 네가 먼저 물고기 좀 잡아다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영상 하단에 댓글란 확인해 보시면 실시간 100% 무료 소통방 입장 신청이 가능하니까요. 요 댓글란 확인하시고, 자, 주식시장에는 항상 기회가 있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차근차근 배워나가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여기 슈퍼개미로 가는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요. 입장 신청하시면 제가 바로바로 링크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주도주를 우리는 항상 시세 초입에서 저점 매수를 해야 큰 수익 내는데 도움이 되겠죠. 제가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포인트는요. 거래량, 캔들, 이평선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갑자기 없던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 그 다음에 기관과 외국인의 매집 흐름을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강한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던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주가가 하락하지 않고 버티는 모습이 확인된다면 관심 종목에 반드시 넣어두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동평균선을 수렴한다. 여러 가지 선을 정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동평균선을 한번 모았다가 단기 이동평균선에 올라타는 흐름, 이 올라타는 흐름은 서퍼들이 파도에 올라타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쉽겠죠. 자, 오늘 이렇게 제가 핵심 포인트 세 가지 쉽게 요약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잘 숙지하시고 은퇴 없는 주식시장에서 큰 수익을 꼭 챙겨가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